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이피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에이비프로바이오고요. 종목 코드는 일구오구구공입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 오후 세 시 이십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에이비프로바이오, 아, 어제 좀 상승이 나와줬다가 오늘은 갭으로 해서 하락을, 어, 조정을 좀 받은, 어, 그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제 이제 모더나 관련 이슈로 해가지고 모더나 관련주로서 좀 상승이 나와줬, 나와줬었죠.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 이제 화이자 모더나와 백신 십억 회분 국내 생산 협의 소식에 이제 좀 강세를 보였었는데, 이제 그 장 마감하고 나서, 장 마감하고 나서 이런 뉴스가 뜨게 됐었죠. 그래서 정부에서 사실 무근이라는 이런 뉴스가 나오게 되면서 이제 관련주들이 시간 외에서, 시간의 단일가에서 좀 하락이 나온 부분이 있겠고, 그렇게 되면서 시가가 좀 갭으로 하락을 해서 시작을 했고, 오늘도 좀 약세를 보인 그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래도 생각보다 잘 버텨줬습니다. 그래서 시가 갭으로 떨어졌는데 거래량도 그렇게 붙지도 않았어요. 거래량 그렇게 많이 붙은 부분도 아니고 어제보다, 어제 비해서 상당히 많이 줄은 부분이고, 이제 갭으로 하락해서 쭉 뺐는데 이제 그냥, 그냥 어제 상승분을 다 반납을 했다. 그냥 그 정도로 마감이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밑꼬리 달 정도로 어느 정도 저가 매수세도 좀 받쳐준 부분이 있겠고, 그래서 매매 동향 보시게 되면은 이제 외국인들 이렇게 팔고서, 어, 오늘까지도 좀 매도가 많이 나왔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 기관이 좀 들어왔는데 오늘 또 매도로 잡힐 가능성이 있겠네요. 프로그램 매도가 상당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외국인이나 뭐 기관이나 이쪽에서 좀 매도가 많이 잡힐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오늘 좀 잘 버텨줬습니다. 잘 버텨준 부분이 있겠고, 거의, 거의 한 오일선까지 어, 현재 잘 지켜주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제 마감은 그래도 괜찮게 했어요. 종가 마감을, 어, 천사백육십오 원 뭐 이렇게 마감을 하게 되면서 이 정도에 딱 올려놨는데, 갭으로 하락하게 되면서 여기가, 여기 올라선 게 다 의미가 없게끔 만들어버리게 되면서 이제 악재 뉴스였던 거죠. 악재 뉴스, 모더나 관련주로 엮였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사실 무근 뉴스에 이렇게 좀 빠진 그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뭐 추세가 뭐 완전히 무너졌다 이렇게 보고 볼 수도 없는 부분이고, 거래량도 그렇게 많이 붙으면서 빠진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모더나 관련 이슈보다는 사실 에이비프로 뉴스가 나와주는 게 훨씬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모더나 관련 이슈는 사실상 그냥 인맥주 같은 느낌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에이비프로 뭐 나스닥 상장이라든가 아니면 에이비프로의 그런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에이비피 삼백이나 뭐 그 시리즈 삼백일, 삼백 어, 등등등 이렇게 해서 어, 그쪽에서 이슈가 오히려 나와주는 게 이 에이비프로바이오 상승에 있어서는 오히려 좋다. 모더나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훨씬 그게 좀 더 강한 상승세, 이런 상한가가고 이렇게 나오는 상승세가 나올 수 있겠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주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봉상 이제 어제 한번 뚫어주나 했는데 그대로 빠지게 되면서 어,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붙지가 않았어요. 어, 지난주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붙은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뭐 괜찮은 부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 다시 반등을 한번 노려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번 주 그대로 횡보하게 되면서 뭐 이 정도로 마감하게 돼도 거래량만 그렇게 많이 붙지 않는다면은 상당히 괜찮은 어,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냥 눌림목 정도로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월봉상, 월봉상 또 막혀 있네요. 딱 보시다시피 어, 천사백오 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선에 막혀 있는 부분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만 제대로 넘겨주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어, 좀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번 달, 이번 달 좀 강한 상승세를 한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상승세가 좀 나와주려면은 에이비프로 관련한 이슈가 나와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비프로바이오는 이제, 어, 코로나 관련주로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검사, 확진자 검사 건수를 공격적으로 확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확진자가 더 증가할 수도 이런 뉴스가 나오게 되면서 이제 검사 건수가 늘어나게 되면은 다 자연스럽게 확진자, 어, 잡히는 수도 좀 늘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코로나 관련주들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코로나 관련주로서 그렇게 상승이 좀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이다. 그래서 모멘텀은 충분히 있다. 상승 모멘텀은 충분히 있는 부분이고, 오늘은 이제 어제 나왔던, 어, 뉴스에 대한 그런 사실 무근 악재로 인해서 어제 들어왔던 물량들이 좀 나간 부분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거래량 보게 되면은 그렇게 많이 나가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뭐 괜찮게 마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동시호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어, 괜찮게 마감이 되었고, 일단은 그렇다면 요 박스권 안에서, 어, 조금 더 시간을 끌면서 힘을 다시 응축을 하거나 아니면 그대로 다시 뭐 반등을 바로 보여주거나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빠지게 된다면은 어, 마찬가지로 천삼백칠십 원 다시 요 박스권 하단을 한번 지지를 해주고 다시 올라오던가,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어, 모멘텀이 충분하기 때문에 추세적으로는 괜찮다. 추세적으로는 괜찮다. 자, 그래서 에이비프로바이오, 어, 이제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무료 추천 종목 들어오시게 되면은 매일매일 단타 종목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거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테마주 검색기가 출시를 했어요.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 이제 모바일 버전, 피씨 버전 이렇게 출시를 했고, 테마 강도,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피 테마 검색기, 어, 요거 이런 거를 이제 다 에이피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다 무료로, 무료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이비프로바이오, 어, 여전히 모멘텀은 살아있고 코로나 관련주로서, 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